자, 오늘도 좋은 날입니다. 우리는 기름 부음에 대한 그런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생명을 따라 사는 것은 바로 우리가 기름 부음을 따라 사는 것이다, 이러한 의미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바로 이 기름 부음은 우리를 거룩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 안에서 움직이는 성령의 역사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구원의 목적이 그 기름 부음을 통해서 이루어진다. 다시 한번 우리 요한 일서 이 장 이십칠 절 말씀이 중요하니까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너희는 주께 받은 바 기름 부음이 너희 안에 거하나니 아무도 너희를 가르칠 필요가 없고 오직 그의 기름 부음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가르치며 또 참되고 거짓이 없으니 너희를 가르치신 그대로 주 안에 거하라. 우리가 주 안에 거한다는 뜻은 사실 이 기름 부음에 순종하는 것을 말하죠. 그래서 이 기름 부음에 순종한다, 기름 부음의 가르침에 순종한다는 뜻은 어제 바로 그것은 영을 따라 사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로마서 팔 장 사 절에 육신을 따르지 않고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라. 육신을 따르지 않고 그 영을 따라 행하는, 그 영을 따라 행한다. 바로 그 영을 따라 행한다는 것이 바로 우리 영 안에 계시는 성령을 따라 행하는 것인데, 그 성령의 움직이심, 그 기름 부음을 따라 행한 것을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아, 우리가 주님을 따른다, 이것은 그 영을 따라 행하는 것이고, 그 영을 따라 행하는 것은 바로 이 기름 부음을 따라 순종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객관적이고 밖에 있는 가르침이 아니라 우리 안에 주관적으로 계시는 바로 그리스도의 영인 성령을 따라 행할 때 <clears throat> 참된 신앙생활을 갖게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이 기름 부음의 가르침을 따라 산다는 것은 생명의 교통 가운데 산다. 우리는 그 생명을 영접했고 이 생명과 지속적인 기도를 통한 교통이 있어야 됩니다. 그럴 때 이 생명이 우리 안에서 이렇게 흐르게 됩니다. 생명의 교통은 당연하게 생명의 흐름을 가져오게 되죠. 그래서 항상 우리는 우리 안에 있는 그 생명의 느낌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 생명의 교통은 순간순간 우리가 어떤 시간을 정해놓고 또 이게 예배할 때뿐만 아니라 스물네 시간 쉬지 말고 기도하라. 이런 의미를 갖고 늘 순간순간 주님과 교통을 친밀한 대화처럼 늘 우리 안에 계신 주님과 늘 이야기하고 그분의 뜻을 기다리고 그분의 말씀을 사모하는 생명의 교통 가운데 살 때 그것이 기름 부음을 체험케 하는 것입니다. 또 그 의미는 다른 뜻으로 말하면 바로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사는 것이다. 실제로 우리가 주 예수를 믿는 그 순간 성령은 우리 안에 오십니다. 그 성령은 세상 끝날까지 영원토록 우리를 떠나지 않습니다. 항상 그 성령은 우리와 함께 하시죠. 이것을 기본적으로 믿어야겠지만, 그러나 많은 경우에 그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와 함께 하시지만 그 성령이 우리와 함께 하다는 그러한 임재, 그 느낌을 지속적으로 느끼지 않는 분들이 많죠. 성령이 내 안에 계시다. 근데 어느 때는 내 안에 계신 것 같고 그 임재를 느끼고 어느 때는 임재를 느끼지 않는 경우가 참 많죠. 어쩌든지 우리 안에 이 기름 부음을 따라 산다는 것은 하나님의 임재를 늘 우리가 유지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그 말씀하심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대한 느낌이 내 안에 늘 있어야 됩니다. 그럴 때 우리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그 임재를 기본적으로 항상 의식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는 그 기름 부음에 순종하는 것이다. 그럴 때 이 임재가 있을 때 우리는 하나님에게 얼굴을, 얼굴의 빛을 본다는, 아, 하나님이 내 안에서 나를 바라보고, 우리는 하나님의 얼굴을 바라보고 그 얼굴의 빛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아, 하나님 이것을 원하시는구나. 그 임재, 즉 하나님의 얼굴을 보는 내적인 그러한 느낌이 바로 하나님의 임재인데 우리가 그 임재를 가져야 된다. 우리가 그냥 기름 부음에 대해서 한 뭐 세 번 동안 계속 말씀을 나누는데, 그럼 이 기름 부음의 가르침의 결론이 무엇인가? 사실 기름 부음에 대한 결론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과 함께하는 생활이죠. 우리가 이 구약에 보면 성막에 마당이 있고 그 성소로 들어가고 성소와 지성소 사이에 휘장이라는 게 휘장. 근데 그 휘장이 주님이 십자가에서, 십자가에서 못 박히고 죽으실 때 뭐 위에서부터 아래로 휘장이 쫙 갈라지면서 이제 하나님께 들어가는 모든 길이 열렸다는 그런 의미도 있죠. 우리가 하나님께 들어가는 지성소 안에 들어가려면 우리의 휘장도 이렇게 찢겨져야 되죠. 근데 우리의 휘장은 무엇이야? 우리의 육신이 우리의 휘장입니다. 육신이. 그래서 우리가 육신이라는 표현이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에 말씀합니다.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우리의 안에 있는 이 육신, 육체가 사실 하나님께 들어가는 길을 막고 있는 휘장입니다. 그래서 이 기름 부음의 가르침을 우리가 체험을 깊이 하려면 바로 우리 육신이 처리될 때 우리는 실제로 성령의 움직이심과 임재하심과 영을 따라 사는 모든 생활을 갖게 될 줄 믿습니다. 영적 생활의 가장 기본적인 열쇠는 기름 부음입니다. 그래서 이 기름 부음이 뭐라 그랬어요? 영을 따라 사는 것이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사는 것이고, 이것이 주님과 생명의 교통을 하는 생활이다. 이럴 때 바로 우리는 당연스럽게 기름 부음을 갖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놀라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늘 사모하고 우리 영 안에 그 기름 부음을 늘 사모하고 기대하고 소망하고 순종했다는 그런 마음을 갖고 우리 안에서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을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우리가 이 기름 부음에 대한 말씀을 나눴습니다. 이 기름 부음에 대한 이해를 더 온전히 하려면 사실은 우리가 성령 충만에 대한 체험을 가져요. 실제로 우리 주님은 생명이십니다. 이 생명이 그분이 우리 안에 이제 오시게 되는데, 그 생명은 실제로 어떻게 그 생명을 만들 수 있을까? 하나님이 우리의 생명이 된다. 하나님은 생명이시지만 그 생명이 나의 생명이 돼야 돼. 나의 생명이 되려면 그것은 성령이 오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성령은 진리의 영이십니다. 진리라는 것은 실제라는 거예요. 실제의 영. 따라할까요? 실제의 영. 진리의 영. 그러니까 우리가 진리의 영 하면 이해가 잘 안 가요. 사실 진리의 영. 이렇게 이게 딱 잡히지 않죠. 그러나 실제 영. 이거 실제. 그러니까 이 성령이 오셔야 나의 실제가 되는 겁니다. 예수님이 생명이시지만 그분이 내 생명이 되려면 그분이 우리 안에 오셔야 되는데, 그 바로 그분이 생명으로 우리 안에 오실 때 누가 오시냐면 성령이 생명의 실제를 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모든 것은 성령이 오셔야 실제가 돼요. 그리스도의 구속이 십자가에서 이루어졌지만 그 구속이 나의 구속이 되려면 성령이 오셔야 객관적인 것이 아니라 나의 주관적인 구속이 돼요. 나의 구속이 돼요. 이 모든 실제를 갖게 하시는 분은 성령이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지금 하늘 보좌에 계시고 생명으로 와 계시지만 그분이 나의 생명, 나와 함께 하시려면 성령이 오셔야 된다. 그래서 뭐 성령과 생명은 같은 의미지만 어찌하지 성령이 없으면 우리는 참된 생명의 실제를 가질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가 생명의 성령의 법이라고도 말씀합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있는 이 생명의 느낌은 곧 성령의 느낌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바로 우리 온 존재를 영적으로 잘 지키려면 그 잘 지킬 수 있는 실제의 능력이신 성령이 오셔야 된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은 이 시간에는 또 성령에 대해서, 우리가 생명을 공부했으니까 성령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를 한번 갖겠습니다. 실제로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되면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어떠한 하나님의 목적과 경륜을 이해하면 하나님이 첫 번째 하신 것은 하나님이 창조하셨죠. 하나님은 하늘들과 땅을 창조하셨고 사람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런데 알다시피 사람은 이 우주, 옛 창조는 타락을 합니다. 마귀의 사단에 의해서 타락하죠. 그래서 하나님은 다시 첫 번째 하나님의 역사의 시작은 창조였는데 그 타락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을 다시 구속하셔요. 구속. 그래서 하나님이 직접 바로 아들 하나님 이 땅에 오셔서 사람의 모습으로 오셨죠. 사람의 형상과 모양 그대로 오셔서 바로 때가 되매 몸이 찢기고 피를 다 쏟아내부는 말미암아 그 모든 타락의 죄값을 다 지불하시고 구속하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구속을 통해서 이제 우리의 모든 타락의 문제들이 해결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그분이 우리 안에 오실 수 있게 됐어요. 그래서 성령이 누구신가? 성령은 이 삼위일체 하나님이 이 성육신과 죽음과 부활을 통하여 우리 안에 오신 하나님이세요. 이 성령은 바로 삼위일체 하나님이 우리 안에 도달하신 분입니다. 그분이 막 하늘만 계신 게 아니라 바로 그분이 모두 것을 이루신 것뿐만 아니라 그분이 다 하늘에도 계시고 이 땅에 오셔서 다 이루시고 우리 안에 오신, 우리 안에 도달하신 하나님을 우리는 뭐라 그래요? 성령이라 그래요. 이 성령이 오셔야 아까 말씀한 모든 것의 실제가 되신 줄 믿습니다. 근데 이 성령은 이 두 가지 방면이 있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죠. 첫 번째, 그분은 이 우리 안에 생명으로 오십니다. 원래 그 성령은 본질이 생명 자체입니다. 그래서 생명의 성령의 법, 생명의 영이라고 표현해요. 왜? 그분의 본질은 생명이기 때문에 그분은 첫 번째로 우리 안에 생명으로 오십니다. 그래서 사람이 살죠. 그리고 그 생명을 따라 생활하기 위해서 바로 그분은 우리 안에 첫 번째 성령은 생명의 영으로 우리 안에 오시는 것을 여러분가 기억해야 됩니다. 또 하나는 이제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복음을 능력 있게 전하고 마귀와 귀신을 쫓아내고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하나님 나라를 세워나가는 일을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는 또 능력이 필요합니다. 그분은 한편적으로 생명의 영으로 우리 안에 오시지만 그분은 또 하나님 나라의 확장과 잃어버린 영혼들을 회복시키기 위해서 우리에게 능력의 영으로도 우리 가운데 오셔요. 그래서 내적으로는 그분은 생명의 영이고 복음 전파를 위해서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해서는 우리에게 능력으로 위에서부터 덧입혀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능력의 두루마리, 두루마리 겉옷을 입혀주시면 이것은 뭐예요? 능력의 영으로 충만하다. 또 우리는 또 우리 안에 생활 가운데 하나님의 성령의 열매를 맺는 그런 생활, 생명의 성령으로 충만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 충만이라고 해서 이 두 가지 충만, 내적으로는 하나님의 생명으로 충만함을 체험하고 또 외적으로는 복음 전파의 능력이 있도록 능력의 영으로 충만, 이 두 충만을 다 가져야 돼요. 그래서 이 내적인 충만이란, 충만이란 단어는 보통 우리가 그냥 플레루, 헬라어로 플레루라고 쓰고요. 또 외적인 충만 그 단어는 플레토 이런 단어를 씁니다. 어찌하든지 우리는 이 두 가지 내적인 충만과 외적인 능력의 충만함이 다 필요하다. 그래서 주님은 이제는 그 두 가지에 대한 설명을 쭉 합니다. 첫 번째, 우리 주님께서 이제 십자가에 죽으시기 전에 계속 제자들에게 언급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내가 너에게 보혜사 성령을 보낼 것이다. 내가 떠난 것이 너에게 유익이다. 이런 말씀을 계속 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 십칠 절 보니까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우리 주님께서 보혜사 성령을 언급하죠. 그런 진리의 영이고 세상 사람한테는 그 성령을 알 수도 있어요. 이게 세상 사람한테 성령이 가는 게 아닙니다. 오직 성령은 믿는 자에게만 오셔요. 믿으시면 아멘. 우리 그리스도는 바로 사람을 위해서 죽으셨어요. 모든 사람을 위해서 죽으셨어요. 그러나 성령은 오직 누굴 위해서? 믿는 사람에게 오시라. 하나님은 모든 피조물을 위해서 모든 걸 이루셨어요.
우리 하늘과 땅과 이 모든 하나님 모든 피조물을 위해서 그분이 역사하지만 우리 아들 하나님은 사람을 위해서. 근데 성령은 오직 믿는 자. 그래서 믿는 자에게만 성령이 오시고 우리 안에 계신다. 이렇게 말씀하죠. 바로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시겠습니다. 그래서 바로 그분이 우리 안에 생명의 영으로 오실 것이다. 그래서 이 요한복음 십육 장 칠 절도 같은 맥락이죠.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 보내리니. 이렇게 말씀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내가 떠나야, 내가 가야, 내가 죽어야 보혜사가 온다는 거예요. 그분이 실제로 그냥 죽음과 부활을 통하여 생명 주는, 살려주는 영으로 오시는 거죠. 그분이 바로 보혜사 성령인 줄 믿습니다. 이렇게 주님이 십자가에 죽기 전에 제자들에게 계속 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실제로 우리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그리고 부활하신 날, 부활하신 날 제자들에게 오시죠. 그게 이제 요한복음 이십 장에 그 하나 주님이 약속하신 보혜사 성령이 와서 너희 속에 너희와 함께 있을 것이다. 그 약속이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이십 장 십구 절부터 읽어보니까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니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주님이 부활하신 날 저녁에 그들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처럼 나도 너희를 보내겠다. 그리고 숨을 이렇게 후 내쉬면서 성령을 받으라. 그래서 사실 이 보혜사 성령이 그들 안에, 제자들 안에, 제자들과 함께 있는 것이 사실 이게 성취된 거죠. 성취. 어느 날 바로 주님이 부활하신 날. 그분은 사실 공기처럼 오셔서 성경에 보면 그분이 제자들 가운데 이렇게 탁 나타나셨다가 그분이 나가셨다, 사라졌다 이렇게 말하죠. 그분이 양 순간적으로 또 영이시니까 보이기도 하시고 안 보이기도 하시고. 그러나 그분은 영원히 떠나지 않아요. 그 부활하신 날 이후에 주님은 공기처럼 바로 우리 안에 오신 거예요. 그리고 늘 무엇을 하든지 그분은 우리와 함께 어디를 가든지 무엇을, 우리가 뭐 좋은 일을 해도 함께 하시고, 우리가 나쁜 일을 해도 그분도 우리와 어떻게 함께 하셔요.
왜 함께 하실까요? 나쁜 일에 타락했는데도 아, 주님이 떠나지 않고 함께 하셔. 왜? 타락을 바닥을 가다 보면 올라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때 주님이 데리고 올라오려고 계속 안 좋은데도 끝까지 함께 영원토록 함께 하십니다. 어쩌든지 이 말씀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바로 이것은 생명의 영에 대한 이야기. 그분이 우리 속에, 우리 안에 영원히 함께 하시는 생명의 영으로 함께 하시는 것이 이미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주님이 이제는 마지막 이제 부활하실 뿐만 아니라 그냥 승천하시죠. 사십 일 동안 제자들 함께 하다가 그냥 승천하시기 전에 그냥 제자들에게 말씀을 한마디 더 하죠. 누가복음 이십사 장입니다. 사십구 절에 보니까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이 입혀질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 하시더라. 그러니까 주님이 승천하시기 전에 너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그 능력의 영을 받을 때까지 바로 떠나지 말라. 그래서 이제는 그 이야기가 사도행전에 다시 한번 누가 기록, 다시 한번 그 이야기를 반복하면서 그것이 성취되는 사건. 다시 한번 사도행전 일 장 사 절과 오 절 팔 절에 보니까 사도들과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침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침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님께서 다시 한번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그 능력의 영이 너에게 입힐 때까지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기다리라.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이 될 것이다. 그래서 이 능력의 영은 바로 복음 전파를 위해서 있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확장과 잃어버린 영혼들의 회복을 위해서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어느 때 이루어지냐? 이 약속이 바로 오순절 다락방에 이루어집니다. 이 생명의 영이 우리 안에 오시는 것은 예수님의 부활하신 날 이루어진 거예요. 그분이 우리 안에 생명으로 오셔서 우리 안에 생활을 이끌어 가지고. 그러나 이 능력의 영은 바로 오순절 날 그들이 한마음으로 기도할 때 아버지 약속하신 것이 이제 위로부터 임하게 되죠. 너무나 잘 아는 이야기죠. 사도행전 이 장 일 절부터 사 절에 보니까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그러니까 이 하나님께서 능력의 영을 부어준다고 말씀했는데 그것이 바로 오순절날 성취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생명의 영으로 그분이 우리 안에 들어와서 우리 안에서 생명이 되시는 그 일은 부활하신 날. 그러나 하늘나라의 확장을 위해서 능력의 영이 부어진 것은 오순절날 임한 겁니다. 보통 사람들은 이 두 가지를 이렇게 헷갈려하는 분도 많아요. 우리는 이미 주 예수를 믿는 그 순간 성령이 우리 안에 와 계세요. 그러나 그 성령이 이제 다시 한번 우리 안에 능력으로 체험되기 위해서는 바로 우리는 성령 침례, 성령 충만함을 다시 한번 체험해야 된다. 그래서 보통 사람들이 예수 믿으면 구원 받지만 여러분도 예수 믿고 구원 받았죠. 근데 어느 때부터 너를 여러분들이 능력 있는 신앙생활, 구원의 확신도 있고 만난 자에게 담대하게 예수도 말하고 복음도 전하게 된 이유는 여러분들에게 뭐예요? 이 오순절날 성령의 능력이 함께 했기 때문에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이 복음을 전하고 예수를 부끄러워하지 않는 사람들은 다 뭐예요? 이 성령 침례, 능력이 임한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 두 가지를 다 소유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생활은 이 두 성령 충만함을 체험하는 거예요. 이 두 가지 성령 충만함을 체험할 때 우리는 능력 있는 삶을 살게 될 줄 믿습니다. 아마 이 새벽에 기도하러 나오신 분들은 이 내적인 생명의 성령의 충만함도 있고 또 외적으로 능력의 성령의 충만함도 있기 때문에 오신 거예요. 이 보통 구원만 받고는 새벽 예배 잘 못 나와요. 능력이 있어야 되는데 파워가 있어야지 여러분들 새벽에 이끌려서 나오잖아요. 여러분들 보면 내가 나온 것 같지 않아요. 보면 얼떨결에 나오지, 이렇게 나오는 것도 있는, 그것이 성령의 능력이 있으니까 이끌려서 오는 거죠. 새벽 예배 나오는 것도 그냥 쉬운 게 아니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미 성령의 내 생명의 충만과 능력의 충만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 나는 생명의 충만과 능력의 충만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다 그것을 어떻게 이미 체험했습니다. 그것이 지속적으로 누려지고 간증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이 성령 충만함을 누려야 돼. 생명의 충만함도 누리고 능력의 충만함도 누려야 되는데 이 두 가지를 우리가 누리려면 기본적인 전제가 뭐냐면, 아, 내가 거듭날 때, 내 예수를 믿고 거듭날 때 성령이 이미 내 안에 오셨구나.
이것을 확신해야 돼. 자꾸만 오신 분을 또 오십시오 오십시오 막 그러지 말고, 아, 아니야, 중요한 것은 그분이 우리 안에 오셨기 때문에 그분이 우리 안에 충만하게 넘쳐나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렇잖아요. 오시는데 자꾸만 또 오시라 그러지 말고 이미 오셨지만 오셨지만 그분이 내 안에서 이제 충만히 넘치는, 충만은 뭐예요? 넘친다는 거예요. 그분이 우리 안에서 영 안에서 넘쳐나고 내 마음 안에서 넘쳐날 때 우리 놀라운 역사가 합니다. 우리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삼 절에 그런 표현이 있습니다. 우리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다 한 성령으로 침례를 받아 한 몸이 되었고 또 다 한 성령을 마시게 하셨느니라. 우리의 위치는 이미 성령을 마시는 위치에 이미 있어요. 그리고 한 성령으로 다 침례받아서 한 몸 안에 이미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 나는 이미 주 예수를 믿는 그 순간 거듭날 때 성령이 내 안에 오셨다. 근데 내 안에 오신 분이 충만하도록 해야죠. 충만하게 하는 첫 번째는 우리가 주의 이름을 부르는 거예요. 주의. 그래서 우리가 뭐 주여, 우리가 뜨겁게 내 영이 열리고 영이 해방될 때까지 주님의 이름을 부르면 진짜 우리 안에 그 성령의 충만이 흘러넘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표현이 막 정말 창자가 이렇게 끊어질 정도로 그런 상한 마음을 갖고 주님을 진짜 부르는 거야. 내 하늘에 있는 주님을 부르는 게 아니라 내 영 안에 계신 주님을 바라보고 성령이 충만하게 넘쳐나도록 주여 그분을 바라보면서 기도를 하면 진짜 여러분의 영이 열리고 해방되면 이 충만을 흘러나올 때마다 자유와 해방과 치유와 축복도 함께 합니다. 그래서 가장 내일부터 계속 말씀 나누겠지만 가장 기본적인 뭐예요? 주의 주를 부르는 거예요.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면 구원받는다. 뭐 구원뿐만 아니라 성령 충만도 구원이니까. 그러니까 주의 이름을 부르는 것이 가장 기본적인 가장 쉬운 겁니다. 그래서 기도할 때 성령을 달라고 달라고 할 필요도 없고 그냥 여러분들 그냥 뱃속 깊은 곳에서 주님을 마음껏 크게 크게 불러보십시오. 한 오 분만 십 분만 부르면 이미 충만해져서 여러분도 그걸 내적으로 다 느껴요. 자유와 기쁨과 은혜가 충만하고 이제 모두 할 수 있다는 담대함도 생기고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이제 성령의 기름 부음을 따라 살 수 있도록 성령의 충만함이 필요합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우리 모두가 가져 내적으로 충만뿐 아니라 능력으로도 충만하여 하나님의 간증이 되게 하옵소서. 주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라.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일어나셔서.